자, 왔습니다.
오늘 한잔 해야죠? 응? 기분 좋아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기분 좋았어요. 어, 어. 백 일 되니까 기분이 어때요? 아빠가 준비했어요. 오늘은 한잔 하는 걸로.
자, 왔습니다.
오늘 한잔 해야죠? 잠깐만 보자. 이게, 오, 당류가 십육 도가, 십육 도. 십육 도입니다.
아, 아빠가 따라줄게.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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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달달하게 맛있게 하지? 어이구, 어이구, 원샷. 어이구, 원샷 했어요. 아, 이제 백 일인데 벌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원샷을 벌써부터. 하나 더 줄까요? 어, 어, 어? 더 줄까? 아니면은, 잠깐만, 아빠가 또 딴 거 하나 줄까요?
짠.
이거 한 잔 어때요, 오늘 이거? 이거 어때요, 이거? 괜찮다. 어, 아빠 잠깐 가던 사이에 벌써 세 개나. 어, 이거 세 개나 벌써 한 잔 했어요. 어, 이거 십육, 십육 도짜리인데, 십육 도? 어, 이거 이제, 어, 슬슬 웃음 나오죠, 이제 슬슬. 어, 이제 뭐 혀가 이제, 어, 혀가 이제 내렁내렁거리죠? 어, 어, 이제 기분 좋아졌다고요. 어, 한 잔 먹고 기분 좋아졌어요. 어이구, 세 개나 먹었어요. 어이구, 세 개 먹었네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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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려나 모르겠네요.